요즘 웹 개발자 채용 공고를 보면요, 다 대부분 타입스크립트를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요구하고 있습니다. 타입스크립트가 뭐냐면요, 자바스크립트 대용품 같은 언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완전 다른 언어는 아니고요. 그냥 자바스크립트 문법을 그대로 이용 가능한데 타입 부분을 좀 업그레이드해서 쓸 수 있는 자바스크립트 업글 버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크기가 좀 큰 그런 프로젝트를 다루고 있는 곳이라면 타입스크립트를 씁니다. 자바스크립트가 아니라요. 왜냐면 자바스크립트는 이런 문제들이 있어서 그렇습니다. 자, 5 빼기 3 가능하죠. 그러면 2가 나오겠죠. 그죠? 이 자리에. 근데 자바스크립트는요, 이런 것도 가능해요. 왜냐면 자바스크립트는요, 다이나믹 타이핑을 제공하는 언어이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숫자랑, 원래는 숫자를 빼야 되지만 얘가 이제 이렇게 문자를 만났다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숫자로 이렇게 바꿔서 연산을 알아서 해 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게 다이나믹 타이핑이라는 건데요. 자, 이거가 편리한데, 자, 프로젝트 사이즈가 커지게 되면, 자, 이거는 오히려 단점으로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명심하십시오. 사이즈가 크면 커질수록 이렇게 자유도가 높은 거, 뭔가 유연성을 제공하는 거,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의 적이에요. 그래서 타입스크립트를 갖다 쓰게 되면요, 자, 이거를 에러로 잡아줍니다. 문자랑 숫자 이렇게 빼면 부작용이 일어날 것 같아요. 수정해 주세요 라고 이렇게 에러를 내뿜습니다. 그래서 쓰는 게 바로 타입스크립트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근데 코딩 꼰대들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굳이 이걸 써야 되나? 네, 내가 자신 있으면 그런 생각을 하기 마련인데, 근데 코드 1000줄 만줄 짜다 보면 그런 생각이 사그라들 것 같습니다. 타입스크립트 쓰는 또 두 번째 이유는요, 이제 타입 부분을 엄격하게 이렇게 짚어주는 것 덕분에 에러 메시지 같은 것도 되게 정확해집니다. 생 자바스크립트는요, 원래 이제 에러 메시지 같은 게 좀 추상적이고 그지 같은 게 되게 많습니다. 근데 이제 타입스크립트는 엄격하게 타입을 체크하는 거를 얘가 알아서 해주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에 숫자가 들어와야 되는데 문자가 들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정확히 짚어주는 거 아니면은 뭐 심지어 오타 교정도 가끔 해줍니다. 자, append를 써야 되는데 append로 쓴 것 같아요. P가 두 개인 것 같아요. 그런 식으로 오타 교정도 가끔 해주고요. 이게 다 엄격한 타입 체크 덕분에 쓸 수 있는 부가기능 같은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타입스크립트를요, 언어보다는 그냥 이제 뭐 일종의 에디터 부가기능 있죠. 뭐 오타 잡아주고 그런 거, 그런 걸로 보셔도 전혀 상관이 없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자바스크립트랑 거의 문법이 동일해요. 타입 부분만 이렇게 잘 지정만 잘 해주시면 타입스크립트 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프로젝트에 타입스크립트를 설치해서 쓰고 싶다, 그러면은 이런 과정을 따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는요, 그냥 HTML, CSS, 자바스크립트 파일로 이렇게 웹 개발할 때 그 상황을 가정해서 타입스크립트를 한번 써보도록 할게요. 혹여나 내가 React나 Vue를 쓰는데 거기다가 이제 타입스크립트 설치해서 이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강의 하단 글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명령어로 설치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타입스크립트를 쓰기 위한 개발 환경 세팅은요, 첫 번째로 Node.js를 갖다가 이렇게 설치를 해주시면 되고요.
구글에 검색하시면 나올 거예요. 최신 버전이 아니면 빨리 재설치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안 그러면 에러가 납니다. 두 번째로 저는 Visual Studio Code를 쓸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거 설치가 완료가 됐다. 그러면 이제 터미널을 켜서 다음과 같은 명령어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상단에 터미널 있죠? 저 New Terminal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이상한 화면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npm install -g 그 다음에 typescript라고 적어주시고 엔터키 눌러주시면 설치가 될 거예요. 자, 여기서 뭔가 에러가 난다. 그러면은 그거 해결책도 밑에 이렇게 첨부해 드렸으니까 그거 참고해 보시면 되고요. 아마 90% 확률로 Node.js 설치를 제대로 안 하신 게 분명합니다. 자, 그 다음에 코드를 짤 작업 폴더 같은 거를 아무데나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이거를 에디터로 오픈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에디터로 오픈하는 법은요, File Open Folder 있죠? 자, 이걸로 방금 만든 폴더 오픈해 주시면 이렇게 폴더명이 왼쪽 위에 뜰 거예요. 자, 그 환경에서 이제 시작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제 자바스크립트 파일이 아니라 이제 타입스크립트 파일을요, 하나 만들 거예요. .ts로 끝나면 이게 전부 다 이제 타입스크립트 파일이라고 얘가 인식을 하고요. .ts로 끝나는 거 아무거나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파일을 하나 더 새로 만들어 주셔야 됩니다. 여기다가 tsconfig.json이라는 파일 있죠. 자, 이거를 하나 파일명 정확히 저랑 똑같이 맞춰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다가 자, 이런 코드를 강의 하단에 있는 코드를 복사 붙여넣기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합시다. 이거 오타나면 안 돼요. 자, 이거가 뭐냐면 좀 설명을 좀 나중에 좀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에 ts 파일로 돌아가셔가지고요. 여기다가 이제 타입스크립트로 코드를 막 이렇게 작성해 주시면 끝이에요. 자, 근데 여기다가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타입스크립트로 코드를 짜잖아요. 근데 이렇게 짠 코드는요, 브라우저에서 인식을 못합니다. .ts 파일은요, 브라우저가 못 읽어요. 브라우저는 무조건 자바스크립트 파일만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요, 무조건 이 파일을요, 자바스크립트로 변환해서 갖다가 활용을 하셔야 돼요. 그걸 어떻게 하냐면요, 터미널을 오픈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tsc 그 다음에 -w라는 그런 명령어를 쳐 놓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여러분들이 타입스크립트 파일을요, 자동으로 이렇게 자바스크립트로 변환을 해 줄 수가 있습니다. 이거 켜 놓으시고 이거 끄지만 않으면 이제 자동으로 이렇게 자바스크립트 파일 생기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코드 짜고 저장할 때마다 자바스크립트 파일이 새로 이렇게 갱신이 됩니다. 그래서 코딩은 여기다가 하시고요. 그 다음에 나중에 이렇게 HTML 파일에다가 이렇게 꽂아야 된다 그러면은 이거를 갖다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과정을요, 자바스크립트 파일로 변환하는 과정을 컴파일 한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컴파일 할 때 그 옵션들을 여기다가 이렇게 보통 기입을 합니다. tsconfig.json 있죠? 여기다가 이제 이거를 잘 적용을 해주시면요, 여러분들이 자바스크립트 몇 버전으로 이렇게 컴파일 할 건지도 이렇게 지정 가능하고요. 뭐 자바스크립트 import 문법 있죠. 그거를 이제 언제적 자바스크립트 문법으로 이렇게 바꿔줄 건지 그런 것들도 여기서 다 설정이 가능합니다. es3는 옛날 자바스크립트 es5는 뭐 2010년 이후로 나온 뭐 그런 자바스크립트 문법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ES Next는 최신 자바스크립트 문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타입스크립트 문법 좀 빠르게 정리를 해드리자면 요약 정리해 드릴게요. 자, 첫 번째로 이제 변수 만들 때 있죠. 자, 변수를 그냥 만들지 않습니다. 변수에다가 오른쪽에 타입 지정을 할 수가 있어요. 타입 지정 똑같이 따라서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이게 뭐냐면 이름이라는 변수를 만들겠습니다. 근데 이름이라는 변수에는요, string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라는 문법이라고 보시면 돼요. 타입스크립트 문법이에요. 자, 그래서 자, 이 변수는요, 이제 앞으로 무조건 문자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타입을 엄격하게 관리를 해줄 수가 있어요. 자, 이름이라는 변수에 숫자 집어넣어 볼게요. 그러면 에러 바로 나죠, 그죠? 바로 잡아주죠. 얘가 어떤 에러인지도 이렇게 잘 알려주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쓰는 게 타입스크립트예요. 뭐 타입 변경 사항 때문에 생기는 그런 버그 같은 거를 이런 식으로 미연에 방지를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타입 명칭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코드는요, 여러, 여러 가지가 있는데 뭐 string, number, boolean, boolean은 true, false라는 뜻이고요. 뭐 array, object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array 같은 거 있죠. 자, 킴이랑 뭐 파크를 저장한 그런 array가 있습니다. 자, 이거에 타입 지정을 하고 싶어요. 여기에는 array만 들어올 수 있어요. 이름이라는 변수에는 array만 들어올 수 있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타입 지정을 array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게 array라는 뜻이에요. 근데 이 array 안에 구성 물품이 자, 어떤 타입인지를 여기다가 여러분들이 정의를 해주셔야 돼요. 자, 이게 무슨 뜻이냐면 array 자료인데요. 그 안에 무조건 string이 들어가 있어야 합니다 라는 그런 엄격한 타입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러면은 이름이라는 변수에는요, 무조건 이 글자가 가득 찬 array만 들어올 수가 있어요. 다른 거 집어넣으면 에러가 납니다. 이런 식으로 숫자 집어넣으면 에러가 나요, 바로. 자, object 자료는요, 뭐 비슷합니다. 여기다가 뭐 name 땡땡 뭐 kim 이런 식으로 object 자료를 하나 이렇게 만든다고 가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얘도 타입 지정이 가능합니다. object 자료 타입 지정 어떻게 하냐면 object랑 똑같이 생긴 이런 코드를 작성해 주시면 돼요. object랑 똑같이 이렇게 작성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안에 속성 이름은 이런 타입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라고 이렇게 작성을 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이름이라는 변수에는 무조건 이렇게 생긴 object 자료만 들어올 수가 있는 거예요. object 자료는요, 여기다가 이제 물음표 같은 거 쳐가지고요. 자, 이거 name이라는 속성이 들어올 수도 있고 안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런 식으로 이 속성이 들어오는 게 불확실할 때 이렇게 물음표를 쳐가지고요. 이렇게 안 들어와도 이렇게 에러를 내주지 말아주세요. 그런 식으로 표현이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 일종의 옵션을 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쉬운 예제로 돌아가서 킴이라는 자료를 저장한 변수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이름이라는 이 변수에는요, 문자도 들어올 수 있고 가끔 가다가 숫자도 들어와야 돼요. 자, 그럴 경우에 타입 지정을 어떻게 하냐면 여기다가 string 그 다음에 or 기호를 써가지고 이렇게 number 뭐 이런 식으로 지정을 합니다. 그러면 이 변수에는요, string 혹은 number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라는 그런 타입 지정도 가능합니다. union 타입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자, 그러면 이제 뭐 이런 식으로 숫자가 들어와도 에러가 나지 않습니다. 뭐 심지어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뭐 string이 가득 담긴 array 혹은 number가 들어올 수 있어요. 이런 것들도 가능하고요. 여러 가지 응용들이 많이 가능하겠죠. 타입 지정하는 게 되게 좀 길다. 타입 지정하는 문법이 되게 길어요. 그러면은 이런 것들을 변수에 담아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변수 만들고 싶으면 이렇게 타입이라는 키워드 작성하시고요.
뭐 변수를 하나 이렇게 만들어 주십시오. 이렇게 자유롭게 작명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타입을 이렇게 집어넣어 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런 타입을요, 이런 글자로 저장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가 마음대로 이제 앞으로 변수에 담아서 갖다 쓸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이제 타입명 같은 거 작명할 때 대문자로 보통 많이 작명을 해요. 영어 대문자로. 그래 일반 변수 같은 거랑 좀 차별화해서 이렇게 관리할 수 있잖아요. 그죠? 자, 우리가 함수를 만들 때도 타입 지정이 가능한데요. 자, 함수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름은 함수예요. 자, 함수에 파라미터가 있다. 그리고 함수에 리턴 값이 있다. x에다가 뭐 2를 곱해서 이렇게 리턴을 해주는 거예요. 자, 이거에 각각 타입 지정이 가능합니다. 자, 여기 파라미터에 타입 지정을 하고 싶으시면 똑같아요. 이런 식으로 타입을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됩니다. 변수 만들듯이. 파라미터도 일종의 변수기 때문에 아무튼. 자, 우리 리턴을 할 때도 이 리턴 값이 어떤 타입인지 이런 것들도 미리 체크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 오른쪽에다가 이렇게 콜론 치는 게 아니라 여기다가 콜론을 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어떤 타입이 이렇게 리턴 될지도 여러분들이 잘 정의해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함수는요, 무조건 넘버가 들어와야 되고요. 그죠? 그리고 무조건 넘버를 리턴을 해줘야 됩니다. 엄격한 함수가 완성이 된 거예요. 그게 아니면 에러가 납니다. 이제 함수에다가 문자 입력해 볼까요? 그럼 에러 나죠, 그죠? 이상한 거 넣지 마세요 라고 이렇게 마우스 올려보면 나올 거예요. 내가 array 자료를 만들 때 이제 array 자료에 무조건 이 자리에는 숫자가 들어와야 된다. 그런 식으로도 타입 지정이 가능한데요. 한번 array 타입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대괄호 안쪽에다가 타입명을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제 자, 이거를요, 자, 어떤 변수에다가 이렇게 활용을 할 수가 있겠죠. 지금 존이라는 변수를 만들었어요. 근데 이 존이라는 변수는 무조건 이 타입이 들어가야 돼요. 자, 이 타입이 뭐냐면 이제 tuple 타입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뭔 소리냐면 무조건 이 array의 첫 번째 자료는 넘버, 그리고 두 번째 자료는 불린, 그러니까 true false 값이 들어와야 된다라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이런 식으로 이제 array를 만들어서 관리를 할 수가 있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 불린이 아니라 아니면 숫자가 아니라 이렇게 문자가 들어왔다 그러면은 에러를 내주게 됩니다. 자, 이게 tuple 타입이라는 거예요. 자, 다시 이제 뭐 오브젝트 자료로 돌아가 보도록 할게요. 자, 오브젝트 자료 만들 때 타입 지정 이렇게 한다고 했죠. 여기다가 이렇게 지정을 한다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변수를 만들 때 있잖아요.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타입 지정을 해버리면 자, 존이라는 변수는 이제 무조건 name 땡땡 스트링 이런 자료만 들어올 수가 있습니다. 그죠? 진짜로 실험해 볼까요? name 땡땡 뭐 kim 이렇게 들어오면 에러가 안 나죠. 그죠? 이렇게 이상한 숫자를 집어넣으면 에러가 납니다. 그죠? 멤버 타입이라는 거 제가 만든 거 이거 덕분에 그렇습니다. 근데 여기에 들어갈 자료들이 되게 많다. name도 들어가야 되고요. 이제 나중에 뭐 에이지 속성도 들어가야 되고 뭐 이렇게 여러 가지 온갖 속성들을 다 이렇게 집어넣어야 돼요. 한 100개 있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다 지정을 하는 게 되게 귀찮잖아요. 그죠? 그러면 한 번에 싸잡아서 이렇게 등록할 수도 있는데 이런 식으로 작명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러면 object 속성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모든 object 속성이라는 뜻인데요. 무조건 문자로 이렇게 들어오는 object 속성들이 전부 다 string을 가져야 한다라는 뜻으로 이런 식으로 코드를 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속성들을 자유롭게 이렇게 많이 써도 여기에 걸리기 때문에 아까처럼 이렇게 귀찮게 하나하나 지정할 필요가 없어지는 거예요. 클래스 문법 있죠? 자, 여기도 똑같이 타입 지정 같은 것도 가능합니다. 클래스 뭐 user 그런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constructor 이런 문법 갖다가 쓰죠. 그죠? 여기도 똑같이 타입 지정 가능합니다. 자, 이거 딱 봐도 함수스럽게 생겼죠, 그죠? 그러면은 함수 타입 지정 문법 쓰면 되는 거고요. 자, 근데 이제 클래스는 약간 달라가지고 여기다가 이제 미리 변수를 이렇게 만들어 놔야 여기다가 변수를 갖다 쓰고 그 다음에 this.name은 name입니다. 이런 식으로 갖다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다가 변수를 만들어서 미리 이렇게 타입 지정을 해야 된다는 거 이런 것들이 살짝 다른데요. 여기도 string 뭐 이런 식으로 해주는 게 좀 안전한데 아무튼 전체적인 문법은 자바스크립트랑 똑같습니다. 근데 타입 지정하는 문법만 다를 뿐이에요. 근데 여러분, 문법만 이렇게 정리한다고 해서 실제로 코딩 실력이 나아지겠습니까? 영어 문법만 배운다고 해서 여러분들 영어로 free talking이 가능해요? 아니면 자유롭게 작문 이런 것도 가능합니까? 아니잖아요. 그죠? 실제로 코드를 짜 보셔야 됩니다. 실제로 코드 짜다 보면요, 타입스크립트에서만 지켜야 되는 이상한 코딩 룰 같은 것도 있고 타입 문법 이외의 것들도 많습니다. 편의성을 위한 이런 특이한 문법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기능 같은 것들도 막 나타나는데 이런 것들은 실제로 코드 짜 보면서 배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변수 문법부터 쭉 정리해 드리도록 할게요.